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3일 수요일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장마에 폭염까지 이어지는 여름철 야외 현장 근로자들만큼이나 거리에서 구슬땀을 흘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폐지를 줍는 어르신들인데요. 낡은 손수레에 의지해 하루 종일 빗속을 돌아다녀도 손에 쥐는 돈은 4,000원 남짓에 불과합니다. 이들 재활용 수집인들의 일상을 이송미 기자가 밀착 취재했습니다.
굵은 빗줄기가 이어지는 아침녘. 고물상에서 접이식 손수레를 끌고 일터인 거리로 나서는 김영춘 씨.
항상 어쩔 수 없이 해야 할 때는 해야죠.
작업구역 내 상가에서 내놓은 폐지를 찾아 하루 2km를 오가며 3년째 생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때 건설 현장에서 30년 가까이 일을 했지만 병든 노모를 가까이서 돌보기 위해 재활용품 수집에 나섰습니다. 작업구역도 어머니가 폐지를 수집하던 곳입니다.
어머님이 하는 걸 꼭 하시는 걸 보니까 허리도 아프시고 연세도 많으시니까 제가 끌고 와서 팔아드릴 수밖에 없죠.
김 씨가 하루 3시간씩 일해 버는 돈은 4,000원 남짓. 시간당 최저임금의 10분의 1 수준입니다. 하루 벌어 하루를 살다 보니 폭염특보가 내리거나 비가 많이 와도 재활용품 수거를 손에서 놓을 수 없습니다.
비가 오는데도 이곳 고물상에는 폐지를 교환하러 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종이박스 30kg을 모으면 3,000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난 2016년 7월 폐지 가격은 킬로그램당 73원이었습니다. 6년이 지난 올해 7월은 139원으로 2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이처럼 몇 년 사이 폐지 가격이 올랐지만 중소 재활용품 처리업체가 늘어나 수집 경쟁은 오히려 더 치열해졌습니다.
이거 하시는 분들은 자기 구역이 있어요. 왜 여기 와서 주워 이럴 정도로 예. 사는 게 전쟁이고.
하지만 폐지 수집보다 힘든 건 도로 바로 옆으로 내달리는 자동차입니다. 수집인 대부분 차도와 인도가 구분되지 않은 도로에서 일하고 있고 10명 중 7명이 65세 이상이다 보니 갑자기 지나가는 차량을 미처 보지 못하고 사고를 당하는 겁니다.
예, 미약가 끌고 이제 가서 파지 주스려고 그 인도 부록에 있는데 음주운전 차량이 와서 미약가를 쳐박으면서 다쳐갖고 병원에 입원하고.
하지만 강원도 차원에서 이들에게 지원한 것은 야광조끼와 손수레 반사경이 전부. 그것도 5년 전 일입니다. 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물었더니 인도에서 잘 구를 수 있는 손수레라고 답변했습니다.
구루마가 먼저는 바퀴가 크니까 가벼워서 잘 굴러서 잘 갔는데 바퀴가 작아서 힘들어요.
거리에서 무거운 손수레를 끌며 일상을 이어가는 재활용 수집인의 안전과 복지. 이제는 더 이상 힘없고 약한 남의 일로만 외면할 때가 아닙니다. MBC 뉴스 이송미입니다.
이처럼 힘겹게 재활용품을 수집하는 사람들을 지원하기 위한 제도적인 장치는 없을까요? 강원도에는 지난 2019년 재활용품 수집인 지원에 관한 조례가 제정됐습니다. 하지만 지원 조례가 제정된 지 3년 만에 나온 그 현황마저 현실과 동떨어졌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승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도의회는 지난 2019년 재활용품 수집인을 지원하기 위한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재활용품을 수집하는 사람들의 안전과 보호를 지원하고 자원 재활용 촉진과 복지 증진이 목적입니다. 이를 위해 강원도가 올해 5월 재활용품 수집인 현황을 조사한 결과를 처음 내놨는데 그 결과가 조금 이상합니다. 인구 3만 5천 명인 정선이 16명으로 가장 많은 가운데 인구가 3만 8천 명인 영월군과 인구가 10배가량 많은 원주시의 재활용품 수집인 수가 14명으로 같습니다. 삼척과 횡성, 평창과 화천, 인제에는 단 한 명도 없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몇 군데 고물상에 전화를 했을 때 리어카 끌면서 이렇게 개인으로 재활용품을 판매하시는 분들이나 그 수집 운반업체에도 전화를 해봤을 때 없다고.
이번 조사에서 확인된 도내 재활용품 수집인은 모두 97명. 지난 2017년 강원도에서 발표한 폐지 줍는 어르신 숫자 600명의 6분의 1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재활용품 수집인들이 방문하는 고물상에 찾아가 현황조사 결과를 물었습니다.
9명은 한 고물상이 그렇다는 얘기겠지. 한 자원. 이 자원에 그렇게 있다는 얘기겠죠. 엄청 많죠.
강원도는 시군별로 현장조사 여부 등 조사 방식이 서로 달라 정확하지 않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담당자들이 현장에 직접 이제 방문해서 조사하는 거를 저희들이 요청을 했어요. 근데 사실 상황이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시군에서는 또 전화상으로도 한 그 경우도 있는 거더라고요.
강원도는 700만 원을 들여 야광조끼와 장갑 등을 지원할 계획이지만 파악된 재활용품 수집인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재활용품 수거에 꼭 필요하다며 97명 가운데 58명이 요구한 손수레 등 운반 장비는 제외됐습니다. 이유는 예산 부족.
사고에 대한 그런 보험이나 이런 방안도 지원이 되면 그런 게 공공요금 속에 포함이 되는 그런 지원 방안이 굉장히 절실하다고.
관련 조례가 제정된 지 3년 만에 마련된 재활용품 수집인 현황마저 현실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면서 재활용품 수집인의 복지와 안전, 삶의 질 향상은 또다시 유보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승현입니다.
최근 코로나19가 확산세를 보이면서 백신을 접종할 수 없는 영유아나 중증으로 악화될 수 있는 고령층은 긴장을 늦출 수가 없습니다. 이 강릉에서는 생후 1개월밖에 안 된 신생아가 코로나19에 감염이 됐는데 산후관리사로부터 전파된 것으로 보여 가정방문 서비스에 대한 방역관리를 재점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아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태어난 지 이제 겨우 한 달이 된 신생아가 엄마 품에 안겨 있습니다. 이 신생아는 지난주 코로나19에 확진됐습니다. 평소 아기를 돌보는 산후관리사가 코로나19에 확진된 뒤 감염 사실을 알려와 병원에서 검사를 받았는데 양성 판정을 받은 겁니다. 보건당국의 역학조사가 따로 없어 감염 경로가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신생아의 부모는 산후관리사로부터 감염된 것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산후관리사가 매일 가정을 방문해 아기를 돌보는데 마스크를 쓰지 않는 게 늘 마음에 걸렸다고 말합니다.
밀착으로 케어하시는 분인데 괜히 제가 뭐 마스크를 뭐 쓰라 마라 이렇게 미리 제가 언지를 해서 그분이 기분이 나쁘실 수도 있고 그 이모님이 먼저 알아서 그냥 써주셨으면 하는 게.
산후관리사를 파견하는 업체 측은 홈페이지를 통해 산후관리사는 반드시 불편해도 마스크를 착용하고 근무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자체 규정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으면서 물의를 빚고 있는 겁니다.
방역수칙을 위반한 것이 맞으며 처벌에 대한 수위를 확인 중에 있고 현재 사모님이랑 협의 중에 있습니다. 업체도 관리자님도 정말 죄송한 마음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사실상 해제된 가운데 지난달 중순부터 전국적으로 확진자 수가 폭증하고 있지만 이처럼 영유아나 노약자 등을 대상으로 한 가정방문 서비스에 대한 방역관리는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게 현실입니다. 산모와 신생아를 돌봐주는 산후관리사 파견이나 독거노인 돌봄 서비스 등 가정방문 서비스 종사자에 대해 보건당국은 자체 모니터링을 강화하라는 지침만 내려줬을 뿐입니다. 여기에다 서비스 업체들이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하는 보험에도 코로나19와 관련한 항목은 없기 때문에 민사소송 등 분쟁의 우려도 있습니다.
감염병 질환에 대해서도 이제 배상책임보험이 들어있기는 해요. 근데 코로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수한 상황이다 보니까 현재는 이제 배상책임보험에서 빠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코로나19 확산세가 이번 달 중순쯤 정점에 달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한 가정방문 서비스의 방역관리도 좀 더 세심히 살펴봐야 할 때입니다. MBC 뉴스 이아라입니다.
생긴다 아니다 그 소문만 무성했던 창고형 대형마트의 원주 입점이 가시화하고 있습니다. 원주 혁신도시에 땅을 매입했던 이마트가 8년 만에 사업 추진에 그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윤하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원주시 반곡동 혁신도시 22,000제곱미터 규모의 땅입니다. 주식회사 이마트가 지난 2014년 매입한 뒤 8년 가까이 별다른 사업이 추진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창고형 대형마트 입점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올해 5월 교통영향평가를 마친 데 이어 지난달 원주시의 건축경관 통합심의까지 조건부로 통과했습니다. 건축 면적 13,500제곱미터의 한 개 동으로 지하 3층, 지상 3층 규모입니다. 남은 인허가 절차가 차질 없이 진행된다면 내년 착공에 2024년 문을 연다는 계획입니다.
건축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진행 단계가 많기 때문에 추진은 trade-off를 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소비자들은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만큼 대체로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원주뿐만 아니라 인근 제천과 충주 주민들까지 반기는 댓글이 넘쳐납니다. 반면 전통시장은 물론 골목상권 침체를 우려하는 목소리도 여전합니다. 원주시는 추가 서류 등을 갖춰 건축허가 신청이 접수되면 면밀히 검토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허가 전에 이런 이제 심의 절차는 다 끝났습니다. 신청서가 접수가 되면 관련 부서, 기관 협의를 거쳐서 건축 허가 처리를 하겠습니다.
코스트코 등 다른 기업들도 구체적인 계획을 공식적으로 밝히지는 않았지만 부지를 물색하는 등 원주 진출을 모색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도시가 성장하는 만큼 원주의 상권 경쟁은 앞으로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MBC 뉴스 윤하은입니다.
7월 강원도 소비자 물가가 지난해 같은 달보다 7.6% 오르면서 외환 위기 이후 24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한국은행 강원본부는 계절적 요인의 영향을 많이 받는 신선식품 지수가 15.9% 오르고 기름값이 고공행진을 한 것이 그 원인이라고 밝혔습니다. 배추값은 104.2%나 뛰었고 경유가 48.8%, 휘발유는 26.6%가 오르는 등 체감물가인 생활물가지수는 8.9%나 뛰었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의 성패는 철도망과 동해 신항만의 신속 구축에 달렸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한라대학교 조진행 교수는 강원연구원 통일북방정책 포커스 기고를 통해 강원도가 지역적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대륙 경제권인 북방 경제권을 통한 발전을 이뤄야 한다며 동서고속철도와 강릉과 제진, 동해 북부선 철도가 조기에 완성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동해항 3단계 사업의 민간 사업을 국가 재정 사업으로 전환해 항만 인프라 개발을 획기적으로 추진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춘천과 남양주를 잇는 제2경춘국도 공사가 빠르면 내년 하반기쯤 착공될 전망입니다. 원주지방국토관리청은 이달 안에 조달청을 통해 제2경춘국도 309와 409 입찰 공고를 하고 관련 컨소시엄이 제안서를 내면 심사를 거쳐 내년 11월쯤 공사가 시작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최종 노선은 실시 설계를 통해 주민 민원을 최소화할 수 있는 노선으로 결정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제2경춘국도는 춘천과 남양주 33.6km를 연결하는 공사로 1조 2천억 원이 투입돼 2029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강원도가 소상공인 매출 증대를 위해 여름 특집 라이브 커머스 방송을 진행합니다. 한여름 납량 특집 할인의 추억이라는 제목으로 강원 더몰에서 라이브 커머스를 운영해 최대 50% 할인된 가격으로 태백 고쌈냉면 밀키트, 홍천 양지말 양념 삼겹살, 동해 러시아 대게 등을 판매합니다. 강원도 라이브 커머스 사업은 지난 2020년부터 소상공인들의 온라인 판로 개척을 위해 시작했으며 매주 수요일 오전 11시, 오후 7시 각각 1시간, 하루 두 번씩 진행하고 있습니다. 찾아가는 강원장터 굴러라 감자 원정대가 오는 4일과 25일 두 차례 수도권을 찾아갑니다. 오는 4일부터 7일까지 경기도 수원에서 열리는 제10회 강원 푸드 박람회에 전통시장과 생산농가 등 21개 점포가 참여해 농특산물을 시중가보다 싼 가격으로 팝니다. 또 오는 25일부터 27일까지 서울 노원 중계근린공원에서도 37개 점포가 참여해 강원도 대표 전통시장 상품을 판매할 예정입니다.
강원도가 이달부터 내년 12월까지 고독사 예방관리 시범사업을 추진합니다. 춘천시와 강릉시가 시범사업 지역으로 참여하며 고독사 위험자를 조기 발견하고 상담, 치료, 서비스를 연계해 고독사를 예방할 수 있는 관리 체계를 구축합니다. 춘천시는 65세 이상 독거노인을 대상으로 공공의료시설과 연계해 위험가구 발굴 체계를 마련할 계획입니다. 강릉시는 50세에서 69세 1인 가구와 노인과 장애, 중증 질환자 돌봄 가구를 대상으로 인공지능을 활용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내년에 열리는 제36차 한국-대만 관광교류회의 개최지로 강릉시가 확정됐습니다. 강릉시와 한국여행업협회는 상생발전 업무 협약을 체결한 뒤 이 같은 내용을 공식 발표하고 대만 관광객이 강릉을 방문할 수 있도록 공동 마케팅 추진과 국제대회 연계, 관광상품 개발 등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한국-대만 관광교류회의는 한국과 대만 정부가 후원하는 관광 활성화 교류 행사로 양국이 매년 번갈아서 개최하고 있습니다. 도내 유일의 이주 여성 보호기관인 원주 파라밀 쉼터가 최근 운영을 중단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쉼터 운영위원회는 최근 아동학대, 회계 부정 등을 둘러싼 쉼터 내 갈등과 입장차가 심화되면서 잠정적으로 운영을 중단하고 쉼터 폐쇄를 포함한 향후 대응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쉼터에서 생활하던 피해 여성 3명과 6명의 아이들은 타 지역 쉼터로 이관 조치됐습니다. 원주시는 쉼터가 폐쇄를 결정할 경우에 대비해 대체기관을 물색하고 있습니다. 홍천군이 화재 취약 가구에 주택용 소방시설 물품을 지원합니다. 홍천군은 1억 2천만 원의 예산을 들여 화재에 취약한 3천 가구에 가구당 화재 감지기 2개와 분말 소화기 1개를 순차적으로 설치할 계획입니다. 물품 지원은 홍천소방서와 지역의용소방대에서 2012년 이전에 지어진 주택주민의 신청을 받아 대상자를 선정했습니다. 2022 금강대기 전국 유소년 축구대회가 오는 7일까지 엿새 동안 횡성군에서 열립니다. 이번 대회는 전국의 유소년 축구팀 94개 팀이 참가해 12개 조로 나뉘어 1차 조별리그를 치르며 승점 등에 따라 결정된 순위에 따라 2차 리그를 실시합니다. 한편 평창에서는 2022 금강대기 전국 중학교 축구대회가 열리고 있으며 선수와 가족 등 4,500명이 방문해 지역 경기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코로나19의 재유행으로 양구군 선별진료소의 운영 시간이 확대됩니다. 양구 선별진료소는 기존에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까지 운영을 했지만 오는 6일부터는 주말과 공휴일에도 오전 9시부터 12시까지 운영합니다. 검사 대상은 만 60세 이상 고령자와 밀접 접촉자, 신속항원 검사 양성자 등으로 PCR 검사 우선순위 대상입니다. 이상으로 뉴스투데이 강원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